우울하고 힘들고 아픈 소식이 난무하는 이 시대 속에서 경탄을 놓쳐버린 지 오래된 성도님들 불러 모아주시고 오늘 이 말씀으로 하나님 선포케 하시니 감사합니다. 다윗처럼 극심한 절망 속에서도 그 절망을 뚫고 일어서게 만드는 경탄이 가능하다는 걸 가르쳐 주셨사오니 한번 그렇게 살아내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하루의 첫 시작을 하나님을 경탄하는 것으로, 하루의 마무리를 하나님을 경탄하는 것으로 마무리 짓도록 하나님 여호와 우리 주여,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. 오늘의 이 말씀이 하나님 경탄을 회복시켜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의 능력의 도구가 되는 줄 믿습니다. 경탄할 수 없는 그 자리에서 눈물로 경탄을 회복하는 믿음의 성도님들이 우후죽순처럼 나오는 은혜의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